자, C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지금 조금 마음이 급하긴 한데, 자, 일단 요 부분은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지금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어요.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. 이렇게 이 부분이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이것도 지금 요건 여기 붙어 있고 요거는 또 따로예요, 여기가. 근데 이거는 여기서 도장지가 날 수도 있긴 있는데, 어쨌든 요게 있고 이렇게 있으니까 요건 방해가 되는 부분이라 요건 날려줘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될지 모르겠어요, 지금. 최대한 한번 해볼게요. 이거 지금 이런 거는 제가 봤을 때, 아, 이게 아니구나. 요게 지금 톱신 페이스트 바른 거 맞을 겁니다. 이리와! 아니, 오지마, 그냥.
이 부분이 조금 지금 먹어 들어가고 있네요. 그리고 요것도 파주고 싶은데 이걸 팔 수가 있을까 모르겠네요. 이걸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파내야 되는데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. 이 톱으로. 왜냐면 톱이 이게 날이 좁아 가지고 그것도 여기 있어서 이게 굉장히 걸리적거려요. 요게 요거 자체가. 그래서 너무 많이 파면 안 되네. 이게 주지인데 주지가 잘라 먹어지면 안 되는데.
됐네. 그래도 쓸만하네요. 예, 뭐 아주 깔끔하게 아주 힘이 덜 들거나 그러진 않은데, 뭐 어느 정도는 뭐 굉장히 많이 뜨거워져요. <laughs> 이번에 할 때는 양쪽 다 그냥 표시하려고요. 한 번에. 얘는 이제 얘가 주지가 될 거라.
오케이, 이렇게 하면 되겠네. 아, 좋네, 위치는. <clears throat> 여기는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보면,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동일하게 2번 주지로 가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있는 요게 이쪽으로, 그리고 여기에 있는 애는 이쪽으로만 키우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계획은 그런데요. 사실 이렇게 키우는 게 좋긴 한데 저기까지 가기가 너무 멀어요. 예, 여기서 저기까지가 멀거든요. 물론 여기서도 지금 멀기는 해요. 여기서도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꽤나 먼 거리이긴 한데, 이렇게 오는 게, 이걸 키워서 양쪽으로 벌리는 것도 쉽지는 않아요. 이쪽에 지금 많이 없어서 이쪽에 다 고접을 해야 되거든요. 지금 여기 하나, 저기 하나 나 있는 거 빼고는 다 고접이에요. 저 밑에는 다 고접해야 되고, 이쪽에도 다 고접해야 되고, 이쪽도 다 고접해야 되고. 그러니까 여긴 고접이 너무 많아서, 그리고 이제 일단 이렇게 지금 키워나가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또 이렇게 배제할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하는 걸로 가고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사실 잘라줘야 돼요. 요거는 너무 두꺼워졌어요. 여기다 고접 붙여갖고 고접 두 개 붙이고 올라오면은 바로 요거는 날려줄 예정입니다. 그러니까 내년에는 날려야 될 것 같아요. 예. 이게 지금 이거 두께랑 이거 두께가 별 차이가 안 나요. 얼마 차이가 이렇게. 얘는 이제 경쟁지라고 해서 경쟁을 하는, 얘랑 얘랑 경쟁을 하는 거예요 지금. 위에 난 것들은 이렇게 경쟁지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. 유인이 지금 되긴 했지만 정상적인 유인이라고 보기는 어렵고요. 예, 그래서 저런 거는 이제 잘라줘야 되죠. 너무 두꺼워졌다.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게 있는데 이게 5cm가 넘어가게 되면, 5cm 정도가 되면 이 나무 한 그루가 이게 이제 80개의 배를 키울 수 있는 양분을 드신다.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예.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두꺼워도, 그 정도 두꺼워도 되는 이유가 뭐냐. 결과지가 많이 있잖아요. 결과지에다가 80개 이상의 그 이상을 걸 거기 때문에 충분히 이 주지는 좀 두꺼워야, 예? 그만큼 결과지들에게 영양분을 잘 전달할 수 있다. 예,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저거는 이제 올해나 벌어먹고 저기다 이제 붙여가지고 가는 걸로. 여기 있어서 여기 하나가 더 있어갖고 여기 뭐 안 붙여도 되긴 하는데, 이거 가져가려면 이걸 붙이긴 해야 돼요. 그래서 얘는 날리고 여기서 받아야지. 이렇게 받아 올려가지고 일단 여기가 정상적으로만 한 1m 이상 이렇게만 자라게 되면 요거부터 일단 날리고, 요거는 조금 넘어온 다음에 한 2년차, 3년차 정도쯤에 예비지전정 해도 되니까, 그거는 그렇게 뭐 급한 건 아닙니다. 그리고 그때쯤 되면 또 이쪽에서도 결과지가 이쪽으로도 슬금슬금 나가기 시작할 테고, 이렇게 나가기 시작할 테고, 결과지가 나가기 시작하면 이쪽에 하나 빼도 이쪽에 결과지들이 좀 여러 개가 한 예를 들면 6개, 7개가 나오게 되면 커버를 해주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제 교체해 나갈 수가 있게 될 것 같아요. C열의 비영구주 1번. 보시면 여기 이제 추왕 고접 해놨던 거고요. 깎기 좀 해놨던 거. 여기다가도 몇 개 더 하려고 계획 중입니다. 뭐 위에까지는 할 필요 없고, 뭐 위에까지는 안 해도 되는데, 영구주 2번 가보겠습니다.